토끼 눈의 놀라운 특성 중 하나는 연약함이다. 토끼는 사냥과 위험을 피하기 위해 주로 야행성 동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밤에 더욱 뛰어난 시력을 발휘하기 때문이다. 토끼의 눈동자는 다른 동물과는 달리 가로로 길쭉하고 타원형을 띠는데 이는 주로 주변 조명을 흡수하여 시야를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준다. 더욱이 토끼의 눈은 주변을 삼백육십 도로 볼 수 있는 시야를 갖고 있다. 이는 어떤 방향에서든 적의의 접근을 빠르게 파악하고 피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토끼는 늑대, 독수리 및 기타 포식자들로부터 안전하게 숨어들기 위해 이러한 시야를 활용한다. 토끼의 눈은 유브이 자외선 빛도 감지할 수 있다. 이를 통해 토끼는 식물의 신호나 접촉을 감지하고 적응할 수 있다. 이러한 능력은 토끼가 먹이를 찾거나 환경의 변화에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데 도움을 주며 생존 능력을 향. 게다가 토끼의 눈은 렌즈가 조절되어 멀리 있는 물체를 뚜렷하게 볼 수 있는 능력도 갖고 있다. 이 능력은 토끼가 먹이를 찾거나 위험을 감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토끼가 고도로 발달된 시각 능력을 갖고 있는 이유는 그들이 야생에서 매우 귀중한 생존 도구인 것이다. 토끼의 뛰어난 눈은 그들이 생태계에서의 위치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 토끼는 사냥감으로부터 벗어나고 식물을 찾는 데 도움이 되며 위험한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토끼의 눈은 그들의 생존에 중요한